Hallo Leute!
Hallo Leute! 오늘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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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sonders하고 특별한 거 배울 거예요.
오,
바로 화장실 갈 때. 정말 중요한 거예요.
화장실 갈 때?
화장실을 갈 때 표현, 이제 왜냐면 너무 급한데 뭐라고 말해야 되는지 알아야지 이제 말하고 갔다 오죠.
<laughs> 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. 알겠습니다.
그럼 첫 번째로 제가 궁금한 거 개인적으로 소변, 대변, 방구.
오늘 독일어 표현들 마지막 회입니다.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! 그럼 이거 그래도 살짝 주의해야 할 만한 상황이에요. 독일 사람들이 그냥 평균적으로 화장실 가는 것에 대해 얘기 별로 안 해요. 이 정도 말할 수 있어요. Ich muss zur Toilette. 그냥 화장실 가야 돼요.
음,
화장실 가고 싶어요. 화장실 갈게요.
음,
Ich muss zur Toilette. 아니면 ich gehe zur Toilette.
음,
그냥 화장실 갈 거예요. 그 정도는 괜찮아요. 아무 문제 없는데 솔직히 그거보다 더 자세하게 알려주는 거 독일에서 잘 안 하는 거고, 저도 그냥 처음으로 한국 친구들 사귀었을 때 그 친구들한테 이런저런 똥 얘기 다 <laughs> 들었는데 너무 충격이었어요.
아,
처음에는. 언어 교환 했었을 때 어떤 친구가 와, 요즘 너무 설사 심하게 하고 있어요 말했는데 나는 진짜 그냥 이 사람 다시 안 만났어요.
어?
<laughs> 그냥 그 정도였어요. 그때 나는 그냥 몰랐고 그냥 한국 그냥 그 문화에서 아, 배 아파, 똥 뭐 마려워 이렇게 말하는 거 뭐 별로 뭐 욕 같지도 않고 엄청 엄청 개인적인 얘기도 아니잖아요.
음,
아무튼 독일 좀 달라요. 그냥 말 별로 안 하고 뭐 당연하지 작은 아이들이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그런 말 안 하게 되는 거죠.
음.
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표현하고 싶으면, 그냥 알고 싶으면 이 비디오 안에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럼 가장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건 기본적인 용어들이죠. 오줌, <laughs> 똥, 방구.
오늘 참 불편할 <laughs> 편인 것 같아요, 저한테. 그럼 오줌 싸야 되는 거 거기부터 한번 해볼까요?
어. 뭐죠, 그러면? 오줌이?
삐삐.
피피, 어?
가장 약간 그 기억하기 쉬운 거, 단지 약간 과학적인 표현도 있고 이런저런 약간 살짝 욕 같은 표현, 약간 안 예쁜 표현도 있는데 그냥 솔직히 피피는 누구나 그냥 알아둘 수 있고 쉬운 표현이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그냥 일단 피피로 <laughs> 아, 생각하고 있으면 될 거예요.
음. 아, 그냥 뭐 ich muss pipi.
그렇죠. 엄청 엄청 쉽게 말할 수 있어요.
아, 약간 ich muss pipi 이 표현은 약간 어린이들이 자주 쓰는 표현.
맞아요.
Pipi. 그러면 똥은 뭐죠?
카카.
Kaka. Ich muss Kaka.
어, 어. 그리고 이거 영지 말하는 것처럼 좀 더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는 단어이라 좀 더 다양하게 소화에 대해 얘기하고 싶으면 ich muss Kaka 말고 ich muss mal groß.
왜 다양하게 예를 들면 뭐
Ich muss groß.
아, ich muss groß.
어. 그러니까 한국어로 똑같잖아. 소변, 작은 변, 대변, 큰 변.
대변. 아, 비슷하네요.
어.
아,
그러니까 ich muss groß, ich muss Kaka 아니면 아까는 ich muss pipi, ich muss klein.
음,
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
아, 음. 그럼 방구는 뭐죠?
Pupsen.
Pupsen.
그 하는 방귀 키는 거 pupsen이고 방귀는 der Pups. <laughs> Der Pups입니다.
Der Pups. 그냥 알아만 두세요.
예.
네, 그렇게 자주 쓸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뭐 독일 살면서 한 번쯤은 쓰지 않을까요? 뭐 Pups 뭐 이렇게.
그러니까 뭐 아이들이랑 처음엔 아이들이랑 지내든지 아니면 살짝 유치한 <laughs> 친구들이랑 지내든지 그냥 알아둘 수 있으면 좋은 것들이잖아. Ich muss pipi, ich muss Kaka, ich muss pupsen. 그냥 뭐 영화 같은 거에서도 나올 수 있잖아요. 뭐 영화나 책이나 뭐 그냥 이렇게 얘기할 때 안 나와도 알려준 거예요. <laughs>
오케이. 아, 그리고 이것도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
오케이.
그냥 이제 예를 들어서 독일에서 있을 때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피피며 카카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.
음.
왜냐면 백지 상태인데 뭔가를 말해야 됐을 때 말해야 되는데 화장실 급하다고 말해야 되는데 뭐 그런 표현들 급할 때 막 빨리 말하고 갈 수 있는 표현들 뭐가 있죠?
음, 그냥 ich muss dringend aufs Klo 말하면 돼요. 난 급하게 화장실 가야 돼. Ich muss dringend aufs Klo.
Ich muss dringend aufs Klo.
이런 말 가르쳐 줄지 진짜 몰랐어요. <laughs>
그 약간 그런 표현은 나 화장실 정말 급해 막 이런 뜻인가요?
그쵸. 급해서 화장실 가야 돼.
급해서 화장실 가야 돼.
근데 좀 더 약간 아직 좀 더 여유 있는 상태면 Ich muss dringend aufs Klo 뭐 소리 지르는 것보다 그냥 Wo ist die Toilette 물어보면 돼요.
아, 그냥 화장실 어디 있나요? 아,
그쵸. 그 정신 잃은 정도 급하지 않을 때 Wo ist die Toilette? 약간 급할 때 Ich muss dringend aufs Klo 쓸 수 있어요.
급할 때.
혹시 불편하세요 지금? <laughs> 오늘 화장실 편
예!
예, 배울 걸 다 배웠습니다.
예. 다행이다. 끝났어요.
<laughs> 언젠가는 쓸 날이 오길 바랄게요.
오케이.
오케이. Tschüss.
치즈!